나오라 그랬지? 가 나온 상태에서 중앙 쪽에서 다리하고 손하고 중앙이야. 이렇게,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 하나, 둘, 셋, 이렇게, 넷, 다섯, 이렇게. 이게 이렇게 하는 거 봤어? 이렇게 하는 거 봤어? 한번. 10분 이렇게 그거 아니야.
옆으로 차는 것 같더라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면은 10후. 이거 아니야. 내가 이거 찰 때도 하나, 둘, 셋, 넷. 이거 아니야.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히프가 발 어떻게 했어 옛날에? 히프가 나오라 그랬지? 히프가 나온 상태에서 중앙 쪽에서 다리하고 손하고 중앙이야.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 둘 하면서 이렇게 중앙으로 와야 된다고. 그리고 이건 뒤에 이렇게 해서 손하고 이렇게 나란히. 예? 그리고 손은 위에, 이 위에 이게 올라왔어야 되고, 손, 다리 끝하고 손끝하고 거의 가깝게. 이렇게 떨어지지 말고, 이렇게 떨어지지 말고 이렇게 앞으로 와서 이렇게 들어오라고. 그렇지. 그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렇지. 그리고 여권 들어가고, 그죠? 다음에 여권이죠. 툭, 툭 반장 받으면서 틀어주고 이렇게 들어오죠. 이제 허리 틀어. 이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왔지. 셋 하면 이렇게 반장 받으면서 이 허리를 완전히 틀어. 이렇게. 이렇게 웅크려 개 할 때 이렇게 웅크려 최대한 허리를 이렇게 틀어주고 상체를, 그러면서 허리 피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냥 여기서 봐. 하나, 둘, 이렇게 하지 말고 이 흐름을 이렇게 하면서 둘 하면서 셋 하면 이렇게 둘 했지. 셋 하면은 받으면서 이 허리가 틀어.
은찬이 재호 아빠랑 같이.
이렇게 모아, 이렇게 안으로 모아주면서 허리 틀면서 이렇게 들어. 허리로. 손으로 하지 말고 허리로 들어갑니다. 허리로. 이렇게 하면서 허리로 들어가라고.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둘 이렇게 했지. 셋 하면은 이렇게 풍수로 들어간다는 소리도 그렇게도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도. 근데 거의 그렇게 하는 사람은 없어. 그래서 사부님이 풍수를 빼먹었는지 아니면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고, 또 어느 저거 하든지 이 상태에서 이렇게 풍수로 안 들어가고 여권으로 들어간다고 이렇게. 그죠? 그래서 참고로 알아두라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치고 풍수로 들어갈 수도 있어. 근데 우리는 여권으로 합니다. 여권으로. 그래서 풍수 연습할 때, 풍수할 때 하나 하면은 이렇게 하면서 뭐 허리 완전히 풀으라고 했지. 풀면서 제치면서 이렇게 들어갔지. 이렇게 연습시켰지. 그런 식으로 들어가라. 허리가 이렇게 차서는 이렇게 이렇게 단장하면서 몸에서 허리를 풀어주면서 훅 들어가서 마법으로 들어오게. 앞꿈치 축, 뒤꿈치 당기고. 여덟 하면은 손이 이렇게 당기면서 이렇게 들어가라고. 크게. 이 상태에서 하나 하면서 들어오면서 둘 하면서 소도가 들어오면서 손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오게. 정면으로. 여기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지 말고 이 상태에서 하나 하면서 여기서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몸 중심이 앞으로 쏠려야 돼. 앞으로. 예? 앞으로. 손이 바깥으로 나가다가 이쪽으로 들어오라고. 이쪽으로. 그리고 다리 이 손이 이렇게 조금 더 나오고, 그래서 앞으로, 그래서 중심이 앞으로, 이게 중심 자체도 앞으로 쏠려야 돼. 예? 그리고 둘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봐. 기천 이수에서는 이 흐름이 쳐주잖아. 이렇게 쳐준다고. 이것은 적하고 부딪힌다는 소리야. 내가 이렇게 흘린 게 발, 이렇게 발 쭉 뻗으면 총 하면서 이렇게 들어간다. 어? 이 상태에서 치면서 그대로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상대편이 발이 차면은 하나부터 이렇게 툭 치면서 이걸 때리면서 이렇게 흘리면서 때리면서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응? 그래서 기천 이수의 이 흐름은 상대편이 오면은 붙이는 흐름이야. 발 차면 발 때리면서 때리면서 이렇게 크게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몸이 이렇게 나가 있으면 어때? 여기서 이렇게 치고 들어가잖아. 그러면 이만큼 내가 이렇게 있을 때하고 이렇게 있을 때하고는 어때? 이 공간이 이만큼 되지. 그럼 내가 치고 들어갈 때 이 공간만큼 와서 이렇게 들어가잖아.
예.
그래서 늦어서 안 돼. 그리고 비어. 비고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은 상대편이 볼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준다고. 이만큼 움직이는 거에 내가 움직이는 만큼 상대편 그만큼 여유롭다는 거야. 그래서 쭉 들어왔을 때 앞으로 쏠려서 그냥 그대로 들어가는 거야. 그대로. 최대한 단거리 내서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복고파족. 복고파족이 어때? 그러면서 이렇게 이제 정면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앞으로 숙이잖아. 이렇게. 그러면서 다시 이렇게 숙여서 이렇게 들어가잖아. 복고파족 뒤로 이렇게 빠져서 이렇게 안 하거든. 정면에서 이렇게 해서 들어오는 거야. 그지? 복고파족 몸을 최대한 엄지 쪽으로 숙이고 거기서 복고파 발 차면서 치잖아.
그러듯이 이 흐름도 쭉 하면서 상대편이 치고 여기서 땡기면서 그대로 이렇게 해서 뛰면서 들어가는 거야. 아까 이 치고 들어가는 거 봤지?
네, 맞아요.
어이구 놀래잖아. 최단실 내에 치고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겨서 하나 하면서 그냥 이렇게 들어오지 말고 몸이 적한테 최대한 가깝게 가깝게 그리고 가깝게 치고 들어가는 거야. 몸이 멀면은 이렇게 멀면은 이만큼 들어가는 시간적 여유가 상대편에 주지. 그래서 내 공격이 실패할 확률이 높아. 근데 내가 이 상태에서 앞으로 쏠리면 어때? 이만큼 가깝잖아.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하고는 실전에서는 천지 차이야. 그래서 흐름 자체가 우리가 호공법 할 때, 그래서 호공법 할 때 자꾸 이렇게 몸을 숙여서 팔이 어떻게 돼? 바깥으로 나와서 이렇게 숙이는 거야, 이렇게. 네? 이렇게. 네? 호공법 할 때 이렇게 하지, 하라는 소리 안 하잖아, 호공법 할 때. 네? 숙여서 이렇게 들어오라잖아. 숙여서 자꾸 이렇게 시키는 거야. 그래서 이 손에 의해서 이 상태에서 뛰어나가는 거야. 복고파족도 이 상태에서 복고파족이고. 몸이 다리하고 최대한 붙여, 접어, 접어. 그래서 기천이수 이거는 손에서 이렇게 앞으로 치고 들어가는 거야. 여기서 이거 뛰는 거야. 도약. 걷지 말고 탁 치고 들어가. 개구리가 도약하듯이. 오케이?